왕 되심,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 땅에 거룩한 구원자를 보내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뿐만 아니라 또한 이것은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만국을 하나 되게 하신다고 하나님의 구원의 최종적 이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 우리에게 증거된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초림의 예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 이와 같은 말씀의 은혜를 통해 또 우리가 어떻게 예수의 주되심 믿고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몇 가지 함께 생각해 가면서 오늘 또 주님의 임재 속에서 또 그분의 삶의 진정한 왕되심을 고백하며 그분의 돌보심 속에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예수의 탄생 사건의 역사적 상황 속에서 당시 시대적 상황을 가만히 살펴볼 때 시대적으로는 헤로드 왕이 통치하던 시대다. 그러니까 사실상 로마의 황제가 온 당시를 지배하던 시대에 헤로드 왕 자신은 사실은 분봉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clears throat> 재임한 그런 때인 것을 보게 되고, 역사적으로 헤롯이라는 사람은 사실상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지만은 시대적인 격변 속에서 가이사에 가가지고 이스라엘의 여러 가지 상황을 얘기해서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의 분봉왕으로 세움받은 사람이 헤로드 왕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바로 베들레헴에 이상한 별이 나타난 것과 저 페르시아에서 이 별을 연구하던 사람들이 결국은 이 별을 따라서 왕의 탄생된 이곳에 와서 경배하게 된 사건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아들의 동방의 박사는 바로 당시의 페르시아 사람인 것이고, 그럼 이 페르시아의 동방의 박사는 과연 누구인가? 여러 많은 학자들이 많이 연구하지만은 그래도 저 유대 땅에 와서 그 별에 대한 것을 보고 와서 경배하셨다면 이들은 무엇인가, 그들의 역사 속에서 그런 신앙 가진 사람이 아니겠느냐, 그런 것이 일반적인 많은 학자들의 견해인 것을 보게 됩니다. 동방의 박사라는 말을 우리가 보통 당시에 페르시아의 천문학자들이다 또는 지혜로운 사람들이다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과연 이들은 누구이겠는가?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아는 대로 북조 이스라엘이 결국은 저 아시리아에게 망해버렸고, 남조 유다도 결국은 바빌론 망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많은 젊은 사람들이 사실 포로로 잡혀간 것이 역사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도 결국 망하고 메대 파사가 되고, 이 메대 파사 나라 결국은 파사국이 마침내 페르시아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 가운데 어려서부터 나름대로 신앙의 그 어떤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했던 후손들 가운데 아마 그래도 메시아 언약을 갖고 있던 그런 후손들이 당시에 페르시아에 가서 나름대로 인간적으로 공부도 했고 출세한 나름대로 학자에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들이 이미 성경이 말씀한 창세기의 야곱을 통해 약속한 야곱의 별이란 이와 같은 희망을 가지고 있던 그들이 아니겠는가. 그래도 그들이 3대가 되는지 4대가 되는지 10대가 되는지 모르지만은 그 긴 역사 속에 그래도 그런 나름대로의 신앙적 맥을 연구했던 사람들 가운데, 그 가운데 이런 성경 예언의 말씀과 또 그들이 갖던 천문학적인 학자적인 그 같은 과학적 증거를 가지고 아마 이 별을 찾아와서 이 유대 땅까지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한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학자들은 견해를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것을 함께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 신앙을 하는 것은 얼만큼 우리가 역사 속에 후대에게 중요한가 하는 것이지요. 악도 그 악의 후대에 계승될 수 있는 것이고 또 선도 후대에 계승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동방의 박사들이 역사적으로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이 유대 땅까지 와서 이 아기 예수께 경배해 왔다는 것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또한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가고 또 그 후손들이 그거 남아있는, 우리가 바벨론에 잡혀간 사실 우리가 다니엘도 사실 그가 돌아올 수 있는 그와 같은 나이였지만은 하나님께서 너는 그냥 돌아가지 말고 그냥 이곳에 편안히 살라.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그 땅에 살도록 마지막 살도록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신앙도 어떤 온 세계 속에 남 모르게 그런 역사의 맥을 이어간다는 걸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 가면서 나 당대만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그런 말씀의 교훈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바벨론의 포로 잡혀가서 하나님 때에 돌아오는 것도 하나님 은혜지만 또 인간의 계획과 다르게 다니엘 그곳에 남아있어 가지고 또 어떤 후대 어떤 시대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예비한 그런 후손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 역사도 남기셨다는 차원에서 우리 동방의 박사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와 같은 교훈을 우리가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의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우리가 후대까지 계승한다는 차원에서 우리의 믿음의 영향력이 후대까지 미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주고 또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한다면 하나님과 아름다운 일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소원 가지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편 헤롯 왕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이런 사실상 역사적으로 왕이 될 수 없는 그런 혈족이지만은 당시 시대적 상황과 또 가이사의 황제한테 가서 유대 나라에 대한 것을 말하면서 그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분봉왕으로 책봉된 사람이 바로 헤롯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헤롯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지혜와 방법을 통해서도 일시 출시할 수도 있고 시대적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인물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그런 시대에 잘 이용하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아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 작정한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의 혼란된 상황 속에서 이런 역사 있는 것도 우리가 역사를 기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인데, 시대라는 것은 그 시대의 상황 속에 하나님 여러 모양을 통해 하나님께 역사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왕이 오기 전에 이 유대 땅에 사실 인간의 세운 가짜 왕들이 왕노릇하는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역사에 주관자 역사하신 이 만물 가운데 또 인간은 인간의 지혜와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 하나님의 세우신 역사를 반대하고 그와 같은 역사를 또 반역하는 그와 같은 무리들이 이 땅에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와 같은 헤롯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사건을 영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시대의 상황 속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께서는 근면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시고 만민의 주로 자기 아들을 세워 만국을 통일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 펼치는 상황 속에 또한 이 악한 영들은 세상의 방법을 통하여 사람의 눈을 보이는 또는 가시는 것을 통해서 이 땅에 통치자로 세워진 역사 우리가 이와 헤롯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거룩한 눈을 가지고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성경의 교훈은 무엇인가? 이 시대의 상사 하나님께 참된 왕을 보내지만 이 세상에는 세상의 지혜와 권력과 모든 간사함을 통해서 또한 이런 세상의 왕이 존재하고 있구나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의 세력이고, 이 세력은 결국 참된 왕을 죽이려는 이와 같은 계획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처럼 이와 같은 세상의 가시적인 악한 영들의 역사는 또한 이 땅의 사람을 온갖 방법을 통해서 권력을 통해서 아니면 간사한 지혜를 통해서 다스리고 있는 이와 같은 왕의 세력이 역사하고 있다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도 주님 말씀하실 때 나보다 먼저 온 자가 있다 그래서 이들은 다 도적이라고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한 것을 보면 참된 왕이 오기 전에 언제나 가짜 왕들이 판을 치는 세상의 상황, 우리가 영적인 말씀을 가지고 영적인 분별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편 여기 지금 당시에 여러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 당시의 성경학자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의 행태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헤롯은 이 동방의 박사들의 방문을 통해서 도대체 이 땅 왕이 태어난 당시 무슨 말이냐? 그래가지고 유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과연 메시아 그리스도가 성경에 어디에 나타난다고 기록되느냐, 그것을 연구하라고 했고, 그들은 결국 성경을 통해서 이 땅에 약속하신 바 된 메시아가 나타날 것을 이미 그들은 성경을 통해서 밝히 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다. 성경을 연구하고 또 성경을 나타내는 이와 당시의 종교인들, 이 종교학자들까지도 메시아의 탄생을 이미 그들은 또한 성이 있다는 것을 밝히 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과연 이들은 누구 편인가 하는 거예요. 정작 이 땅 오신 메시아에 대한 그와 같은 지식과 메시아가 탄생한다는 지역과 메시아에 대한 그와 같은 신앙 가진 것이 틀림없는 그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참된 왕이 오실 걸 알았고 여러 증거를 가지고 있었지만은 세상의 권력에 당시의 헤로드 왕의 이와 같은 제도하에서 그들은 이 땅 오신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결국은 헤롯 편에 서 있는 자들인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도 마찬가지로 생각됩니다. 장차 이 땅 오실 참된 왕을 기대하는 이 시대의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세상에 편향된 보이는 권력과 보이는 힘에 결국은 종속되어 우리의 신 참된 신앙을 묵인하고 살 것인가, 아니면 고난과 핍박과 이와 같은 세상의 환난 가운데도 참된 왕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이런 거룩한 신앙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는 스스로가 이 시대도 우리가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종말의 시대는 더 그리스도의 이 땅에 임재하기 전에 성령 우리에게 이 땅에 임할 많은 환난과 고난, 그리고 이 땅 역사할 참된 왕이 오기 전에 있을 거짓 왕들의 모습을 성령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